자, 움직여, 움직여. 안으로 안 내려와도 돼. 안으로 안 내려와도 돼. 내가 수비 형이 미드가 내려오면서 얘네들이 내려오면서 따라 따라 센터백이 올라가서 주면 그 수비만 찍으면 다 들어가는 거야. 뭐 성격밖에 없잖아. 수비 라인 올리자.
던지지 마.
아, 같이 가, 같이 가, 괜찮아. 센터백이 수비 역할 해도 돼. 아, 괜찮아. 정비 사람, 사람.
아,
골대 안으로, 골대 안으로. 정진아, 골대 안으로.
볼 있으세요?
뒤에 뒤에. 그렇지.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현유 그쪽 있어야 돼.
아, 정신 좋았어. 아, 좋다.
정식이 형 진호 올리자. 정식이 형 진호 올리자.
가운데 쑤신다. 진호. 가운데 쑤신다. 나와 나와 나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승훈이 형, 승훈이 형 좀 먹어. 좋아, 승훈, 승훈. 진짜 여기 여기 다시 여기야 여기. 다시 다시 다시. 좋아, 경진 자리 잡자.
헤이 경진.
좋아. 승훈 올려. 승훈. 아, 경진, 경진, 경진. 아, 좋다. 다시. 안 다치게. 됐어. 다음 됐어. 가운데, 형식이 형 가운데. 누구랑 반대 돌려줘. 아, 좋아, 좋아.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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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나왔어, 나왔어. 뒤로. 주고 주고. 네. 네, 좋아. 동성이 형 들어가자.
무섭더라. 그래서 경찰이 와가지고 그 딴 사람이 신고했나 봐.
저는 저 차 사고가 세 번 났거든요.
사고 날 것 같아.
세 번 다 백 대 영이에요. 주차에 있는 차 내 거 하나 박히고 하나는 또 기아대교에서 하나 박히고.
재용이 형 움직여.
야!
마무리.
물 드릴까요?
어, 나도 물 좀, 어, thank you.
야, 거의 촬영 좋다잉.
어?
촬영 좋다 여기.
어. 어, 가만히 앉아서 찍네.
힘들어 촬영.
음.
이게 괜히 전문인 전문가들이 있는 게 아니야. 촬영 감독들이.
형, 근데 제가 아까 저기서 콜할 때 있잖아요.
어.
만약에 형이 뒤에서 끊었어요. 준호 앞에 앞에 하면은 아, 드로잉 말고 형이 공 잡고 이제 돌 때 준호 앞에 앞에 하면 주기 힘들지.
드로잉 할 때? 어. 어.
좀 바로 그냥 내 노마크긴 한데.
뭐, 압, 압박하고 있을 때 좀 힘들지?
바로 앞에 있어도 힘들지.
아니, 방금 좋았어. 윙은, 사이드는 좋았어.
아 근데 내가 하나도 못 막아가지고. 씨.
아, 뭐, 근데 어려웠어. 막, 막기 좀 어려울 법했어.
아 두 번째 거는 막는 거였는데 갑자기 앞에서
좀 아다리도 좀 나고.
근데 형 우리 아까 이 대 일 패스 좀 김호링이었어 간만에.
어, 사이드는 괜찮았어.
그러니까 저기서 미드가 그냥 안 뛰어 뛰어줘야 되는데 뛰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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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저기 압박이 너무 좋아.
한 걸음만. 오. 어?
아, 우리 사람이 너무 없다.
이때도 솔직히 오 사과도 안 먹었어.
올! 저분 저분이 영호 형이에요? 아, 왼쪽이 영호 형인가?
저 아버님이 격하죠.
어.
나이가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저기 둘이 겹쳐 있는 게 문제라는 거지.
상현이랑 성진.
어, 그치.
어.
아우.
와, 패스 지렸다.
Nice nice.
종아!
Good good.
아, 우리 <laughs> 너무 kick and rush야, 우리.
우리 크러쉬인데?
아 근데 패스 방금 좋았다. 무섭더라. 야 이거 공이 왜 이리 작냐?
그거 풋살공 주워온 거예요. 김포에서 그때.
아 이거 풋살공이야?
어, 김포에서 갖고 온 거.
오우.
아, 나 효가! 나이스 마무리! 야, 우리 말 좀 해! 그런 거 같지 않아? 창현이 형 거 같은데?
와, 패스 지렸다.
개섹시한데? 오!
오!
오, 나이스!
창림! 저기 세 명이. 효근이 어제 술 먹었죠? 아유, 그럼 안 줄만하지. 형, 나이스 슈팅!
짧게 짧게 가봐.
아, 낯빛이 안, 안 좋네, 효근이 <laughs> 얼굴이.
형, 잘생긴 얼굴이 좀, 잘, 좀 잘생겨졌어.
약간.
많이 잘생겨야 되는데.
야, 얘 가만히 있어 잘생겼어.
안 돼. 배 아파. 네, 마, 만담으로 가볼까요, 우리?
어?
만담꾼 채널로 가볼까?
사운드 안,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아, 만담 이렇게. 아우, 깜. 형, 근데 이제 괜찮아요, 다리? 다리 괜찮아?
아프지?
아.
근데 이게 언제까지 할 수 있지?
아, 진짜 패스 예술이다. 와.
이번 거 공격.
어, 개 잘해줬는데? 너무 잘하는데?
저 십오 번 왼발분 잘하셔. 완전 샤키리야.
아, 방금 전개 지렸다, 진짜.
십오 번? 십일 번?
어?
십오 번?
십오 번.
저 뒤쪽 수비 윙백 오시는 분? 아, 저분 빨라.
응? 나 다음 쿼터부터 센터백이야. 저 오른쪽이죠.
성환이 센터백이야?
아, 이게 되나? 뭐 하면 하는데.
오히려 좋아.
재민이는 킥 괜찮다. 근데 저기서 너무 편한 것 같지 않아? 와, 원석이 형 왜 이렇게 빨라? 이게 빠르네? 쟤네가 미드 압박을 우리한테 하는 건가?
풀어 나가지 못하긴 해.
어우, 잘 던진다.
넘었다. 아유.
어우. 어우. 와. 아, 마무리 좋다.
어, 근데 재민이 다이빙하는 거 멋있네?
이게 되게 미끄러운가 보다. 안 뛰어봤어.
안 뛰어봤죠?
어.
형 앞에 많이 미끄러워. 아, 재민이 나이스 다이빙!
위험한데? 아유. 좋다.
아, 가볍다. 오!
안 간다 안 간다 혼자 혼자 혼자. 차분히 차분히.
아, 나이스! 이야! 오!
나이스.
같이 내려가자 같이.
오.
아우.
아, 지린다. 네이마르다. 아.
영호가 오니까 원투가 뭔가 안 되더라도
와, 보법이 달라.
저런 섹시한 인정이 있었어, 우리 팀에?
원석이 어리 정확히 모르겠어.
선출이라 하셨지? 브라질 뭐 유학 다녀오셨다 한 것 같은데?
어릴 때부터 되게 친했던 친구. 중학교 뭐 기범이랑 기범이 되니까 걔들 다 초등학교 때부터
경기도까지 있다는 것 같은데 크게 봐야 돼. 삼바 라인인가? 아, 근데 원석이 형은 살짝 차두리 같지 않아요? 나중에 한 다섯 살 뒤면은 이제 공을 속도를 따라가지 않을까?
오!
오.
아, 아깝다.
아, 다르다.
누구야?
그 영우 씨.
오!
어우, 씨. 위기인데? 오, 나이스 성우!
오!
아, 지렸다.
조언, 조언이 돼버렸다.
완전 hustler네 오늘.
와, 지렸다, 이거.
종우 형 개섹시한데 오늘?
이거 방금 지렸다, 와.
완전 hustler야.
종우 형 살짝 진짜 열정이 넘쳐. 반, 반할 것 같아.
종우 보면은 뭐라 해야 돼?
살짝 원기용 모아서 <laughs> 허슬하고 잠깐 다시 회복하고 부상 복귀하는.
수비는 열정이지.
진짜 파이팅 있는데? 좋다.
어?
뭐야?
없다, 없다.
마무리 마무리. 우! 아, 창림이 많이 늘었다. 창림군!
오?
됐다 됐다.
아, 진호 나이스 백.
반대!
아.
아우.
아, 수비 좋다.
창림아 섹시했다.
친구는 몇 살이야?
창림이요? 스물셋인가 둘인가 하는 거.
어, 진짜?
아, 까비 경진 나이스 나이스.
어떤 재민이 친구야? 너희 친구야?
재민이 직장 동료래요.
아,
와.
아, 근데
마무리 좋다.
마무리가 되게
야, 괜찮아 괜찮아. 형 어디래요?
승국이 왜?
다쳤어?
왜, 왜, 왜?
다쳤어?
밟혔어. 발등.
어디서?
아씨, 여기 아팠는데. 씨.
파스 있을걸? 있나? 파스 풀릴래?
아.
풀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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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 내 내.
아니, 없어, 없어.
아, 없어?
<laughs> 없어, 없어.
아, 존나 아파.
견뎌야 돼, 견뎌야 돼.
아, 됐다.
축구화야?
풋살. 아, 밟힌 거?
아, 아, 어.
몰라. 축구 같아.
아픔 축구화야.
아, 존나 아파.
아픔 축구화야.
아. 애들 호흡이 안 된다 오늘.
많이 뛰긴 했어, 지금.
이게 너무 너무 습해갖고 애들이.
습하지?
습해 습해서 힘들어.
엄청 시원한 것 같은데 습하다.
아, 진짜.
아, 여기 왜 이렇게 잘 뛰어?
아, 이 형광색 입은 사람도 옛날에 되게 잘했어.
아, 킥 너무 좋다.
아, 나이스! 올라가자! 다들 킥이 좋아졌어.
아, 나이스! 좋다!
화이팅 화이팅!
아, 돌려, 돌려! 반대 가자, 반대 나가자! 반대 나가자!
승우 뛸 수 있어?
어?
뛸 수 있겠어?
글쎄? 봐야 될 것 같아.
아, 봐야 돼?
어, 아, 여기
부을라나, 발? 발 부을라나?
좋을 것 같아, 약간. 원래 안 좋아하는데 또 밟혀갖고.
축구화에 밟히면 아픈데.
존나 아파.
아니, 뭐에 밟혀도 아프지 뭐. 그러니까 축구 공가방에 아마 파스 있을 텐데.
아, 괜찮아. 안 봐도 돼. 내 돈인데.
뭐였어?
어, 해보자, 해보자. 나가자, 좀 살려, 살려. 살려, 살려.
멈췄다 가야 될 것 같아. 멈췄다, 멈췄다, 멈췄다.
아, 수비 좋다! 잘 돌아왔다.
이거, 아, 이거 어려워.
아, 나이스!
아, 너무
와, 다
아, 킥 왜 이렇게 좋아, 여기.
너 싫어.
미치겠네. 아, 되게 level up 되셨는데?
그러니까 어쩐지.
아, 그렇게 아파?
안 좋았어, 원래.
못 뛸 것 같아?
못 뛸 것 같아.
어, 진짜?
사고인데? 허, hustler 하면 없으면 안 되는데.
어떻게 보여줘? 역대급으로 털리는데?
오늘 호흡이 내가 봤을 때 일 쿼터 때 안 먹었어. 약간 지쳤어 지금 일 쿼터부터.
두 시간 기다려, 두 시간 기다렸는데 양말 사 분 지났잖아요. 두 시간 동안 양말도 안 사. 그리고 이제 징계를 해서 그 축구회가 대회를 왜 다른 징계를 안 하냐.
어, 양말 안 신은 팀.
우리 때문에 그래서 두 시간 뒤에 양말을 신고 왔어요.
어, 열고.
잘 돌았다.
여기서 여기서 해야 돼. 여기서. 이거 버리면 안 돼. 이런 거. 이런 걸 왜 줬다 주는 거야?
두 시간 기다리고 갑자기 두 시간 뒤에 나와서 그 뒤에도 물려있잖아요, 결승전들이. 그 팀 때문에 다 못한 거잖아요.
물이라도 대고 있어.
오, 씨, 잠깐만.
이게 소문이 잘못 나서 가령이 못 남기고 아, 우리가 양말을 안 해줘서 대회가 망한 걸로 이렇게 소문이 난 거예요. 그리고 형 거기서 양말 갈아 신으라고 한 세 번을 얘기했어요. 양말 갈아 신으라고. 우리 대회 무조건. 그리고 대회 그래서 원래 우리는 대회할 때 축구에서 우리는 그게 안 된대, 은평구는 축구가 안 돼. 우리가 하면 그래서 아니 그걸 회장님들한테 다 공지를 했대요. 그래서 우리는 다 공지를 했대요. 그 지금 저렇게 매너 없게 해놓고 두 시간 기다리고 있는데 막 이게 뛰면 돼 우리가. 근데 그 팀이랑 했는데 우리 막 진욱이 형님 같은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오더라고.
너는 그냥 다치게 하려고 온 거 아니에요?
어.
안 해. 안 되겠다.
그냥 그 팀이랑 다 안 하려고 그러고.
오.
나이스 나이스.
우리는 그래도 젊은 사람
한 번 더, 한 번 더.
면역이 하나
때려.
살 차요.
아, 그, 근데 물어봤더니 다 일수하는 애들이래요.
아, 하나 더 땄다, 하나 더 땄다.
일수.
오, 생각보다 날씨 이렇게 많이 하셨네.
축구 해가지고 soccer 해가지고
짬밥 있으셔.
어, 어, 운동 많이 하셨네요.
문신 다 있고 전신에. 여기 목까지 있어요, 목까지.
있어요, soccer.
그리고 막 이래 막 무통 듣고 막 싸우자고 막. 네.
계속
네.